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켜요. 연속이니까 x는 이에서도 연속, 여기 이 대입한 것과 이쪽에 이 대입한 게 같아야 되죠. 일이랑. 그리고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거 만족하는데 대입하는 x가 삼 차이 나면 함수값이 같아요. x에다가 영을 대입해보면 에프 삼과 에프 영이 같은 거고 에프 영은 등호 있으니까 여기 넣어서 삼. 에프 삼은요, 에프엑스가 연속이라서 함수값이랑 좌극한이 같은 걸 이용해요. 여기 삼 대입하면 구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b. 정리해서 둘을 연립할게요. 아래에서 위를 빼면 a는 마이너스 삼이고 b는 플러스 삼. 에프엑스 분명해졌죠? 대입하는 x가 삼 차이 나면 함수값이 같으니까요. 이 범위 안에 x로 들어오기 위해서 삼을 더해볼게요. 이렇게 같은 거죠? 이분의 오는 여기에 대입하면 앞에 사십 있고 이분의 십오 플러스 삼 전개하면 마이너스 삼백칠십에서 삼백 빼니까 정답은 칠십.